똑같은 이유로 싸운 경험 있으시죠? 특정한 단어 한 번에 상대가 뒷목을 잡는다거나 특정한 행동이나 상황에서 상대의 고성을 불러일으키는 경우도 있을 겁니다. 자, 똑똑한로맨스, 오늘도 경제학자가 되어 상황을 스캔해 봅시다. 화이트스완, 즉 직역하면 하얀 백조라는 뜻인데요. 왜 하필 백조일까요? 제가 여러분한테 백조 한번 그려보세요 라고 하면 아마 열의 아홉은 하얀색 색연필을 들어서 백조를 색칠하지 않을까 싶은데요. 백조의 색은 흰색이다라고 예측이 가능한 거죠. 여기서 힌트를 찾을 수 있습니다. 화이트스완, 즉 역사적으로 되풀이되는 금융위기를 말하는데요. 반복되기 때문에 대응도 가능하고 예측도 가능합니다. 하지만 제 시기에 대응책을 찾지 못해서 큰 상황을 얻게 되는 거죠. 예를 들어 볼게요. 한 달에 한 번 여자친구의 생리통만큼이나 찌릿한 예민함이 주기적으로 찾아온다면 제 시기, 즉 그날이 오기 전에 미리 서로 소통을 해보는 거예요. 뭐 안 싸우면 좋겠지만 만약에 그날이 다가왔을 때 미리 약속한 게 있다면 상황을 대응하는데 좀 더 쉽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?